정말 평생을 바쳐서 일했는데 왜 우리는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걸까요? 혹시 이거 나만 느끼는 감정인가 싶으셨다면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 왜 수십 년간의 노력이 편안한 미래를 보장해주지 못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르는 이 근원적인 두려움. 오늘 이 질문에서부터 모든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우리나라 직장인 열의 여덟은 은퇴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 숫자 보이시죠? 이건 뭐 한두 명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함께 겪고 있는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은퇴의 역설입니다. 아니, 법적으로 정해진 정년은 아직 한참 남았는데 왜 현실에서는 자꾸만 더 일찍 회사를 나와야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이상한 간극에서부터 우리의 불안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이 두려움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정말 사면초가로 몰아넣는 두 가지 거대한 압박인데요. 하나는 경제적인 문제, 또 다른 하나는 바로 가족 부양이라는 현실적인 무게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죠.
첫 번째 압박은 뭐니 뭐니 해도 돈 문제입니다. 이건 정말 냉혹한 현실이죠. 대부분의 가정에서 수입과 지출, 이 저울은 이미 아슬아슬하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평범한 가정의 아주 간단한 산수부터가 어떻게 우리를 옥죄어 오는지 다음 숫자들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요. 4인 가구의 월 평균 소득이 약 450만 원. 근데 여기서 교육비, 생활비, 뭐 이것저것 꼭 써야 하는 돈을 다 패고 나면 미래를 위해 저축할 수 있는 돈 과연 얼마나 남을까요? 네, 고작 68만 원입니다. 한 달에 68만 원. 이걸로 수십 년의 노후를 준비한다? 솔직히 가능할까요? 두 번째 압박은 바로 이 낀 세대의 슬픔입니다. 위로는 점점 연로해지시는 부모님을 모셔야 하고 아래로는 아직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한 자녀들을 동시에 책임져야 하는 거죠. 이 문화적이고 또 재정적인 의무가 우리 어깨를 정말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게 바로 캥거루족이라는 사회 현상입니다. 아시죠? 청년 실업 같은 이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다 큰 성인 자녀들이 독립을 못하고 계속 부모에게 기대는 거예요. 결국 이게 부모 세대에 얼마 안 되는 노후 자금마저 고갈시키는 아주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우리만 겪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옆 나라 일본의 사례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경고를 보내고 있어요. 1990년대에 패러사이트 싱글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이들이 30년이 지난 지금 일본 사회의 시한폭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우리나라 캥거루족이 마주하게 될 그리 멀지 않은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은퇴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정말 단지 돈 때문일까요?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은 문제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평생 나라는 사람을 증명해주던 그 직업이라는 게 사라졌을 때 우리는 돈 이상의 것을 잃게 되거든요. 바로 나 자신, 즉 정체성의 위기입니다. 이 미묘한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양에서는 보통 누군가에 대해 물어볼 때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라고 묻는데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습관적으로 그 사람 무슨 일 해? 라고 묻죠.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는 직업이 곧 그 사람 자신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꼬리표인 셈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직업을 잃는다는 건 단순히 월급이 끊기는 문제가 아니에요. 나 자신을 세상에 설명할 단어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이게 바로 공허함, 때로는 수치심, 그리고 사회로부터의 고립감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실제 데이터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퇴직 후에도 계속 일을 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완전히 일을 그만둔 사람들의 우울증 수치가 훨씬 높게 나타나죠. 결국 노년의 가장 큰 불안인 돈, 건강, 외로움 이 세 가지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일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좀 어두운 현실을 진단해봤다면 이제부터는 희망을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여기서 그냥 주저앉을 순 없잖아요. 우리의 인생 2막을 새롭게 그리고 멋지게 디자인하기 위한 현실적인 해결책은 과연 뭘까요?
보통 다니던 직장에서 퇴직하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던 일과 비슷한 분야에 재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에라 모르겠다, 내 사업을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가지 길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이 큽니다.
이 숫자들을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운 좋게 재취업을 하더라도 소득은 평균 36.9%나 깎이고요. 사실 그 재취업에 성공하는 것 자체가 10명 중 3명도 안 될 정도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럼 창업은 어떨까요? 어쩌면 더 위험할지도 모릅니다. 5년 뒤까지 살아남는 사업체는 10곳 중에 3곳도 채 안 돼요. 특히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쏟아부어서 시작하는 그 프랜차이즈 업계의 폐업률은 가장 높은 수준 중 하나입니다.
그럼 대체 어쩌라는 걸까요? 바로 오정현 아나운서의 이야기가 새로운 힌트를 줍니다. 일이 끊겨서 불안했던 그 시간에 그냥 앉아서 기다리는 대신에 더 늦기 전에 진짜 하고 싶었던 걸 해보자. 마음 먹고 오토바이 면허도 따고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면서 스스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 나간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제 우리의 새로운 목표는 라이프 워크가 되어야 합니다. 라이프 워크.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일자리, 잡의 개념을 넘어서는 거예요. 내 자신을 성장시키고 진짜 만족감을 주는 일거리 워크를 찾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의 인생 2막을 위해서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단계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위한 청사진 딱 4단계입니다. 첫째, 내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둘째, 준비는 반드시, 반드시 회사에 다닐 때 시작해야 합니다. 셋째, 관심 있는 분야에서 알바라도 해보면서 직접 경험을 쌓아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전 재산을 걸지 말고 작게 시작해서 이게 될지 안 될지 검증하면서 키워나가는 거죠.
바로 이 말이 정답입니다. 고깃집을 차리고 싶다고요? 그럼 먼저 거기서 3개월이라도 서빙을 해보세요. 새로운 일에 뛰어들기 전에 이렇게 직접 몸으로 부딪혀보는 경험의 가치는 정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이제 평생 직장이라는 모델은 끝났습니다. 둘째, 준비는 돈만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준비, 즉 심리적인 계획도 함께 해야 합니다. 셋째, 만족스러운 인생 2막은 월급이 아니라 보람, 즉 목적의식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직업을 찾는 게 아니라 나만의 라이프 워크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은퇴는 우리 모두에게 피할 수 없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을 당신 인생의 마지막 장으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당신 인생 최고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새로운 출발점으로 만들 것인지 그 선택은 바로 지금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